안녕하세요. 웅로리의 브이로그를 시작하겠습니다. 제가 앉아있는 곳은 피아노 앞인데요. 이게 베스 이 인형도 정말 탐나네요. 이거 여기 집에 있는 거 다 갖고 싶어요. 조의 흔적이 가득한 기펫. 이거 맨날 볼 때마다 웃겨요. 그냥 난 조세핀 마치. 나도 이 집에 살고 싶다. 자매들이 얘기를 듣고 등장합니다. 의장님! 그리고 여러분! 안녕하시오. 계속 이 뒤에 40분가량 숨어 있었습니다. 이런 흐름으로 제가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.
우리 그거잖아. 서리즈잖아. 서리즈.
응?
서리즈.
아, 저희 다 동갑입니다. 이렇게 동갑해요.
지금은 왜 그렇게 안 되는 거예요? 재영아, 성대모사 할 수 있어?
성대모사요?
응.
게임 캐릭터 좀 잘하는 것 같아요.
어, 한번 보여주세요.
문도.
그럼 내가 루피 해볼게.
지금까지 밑밥이었습니다.
내가 너 날려버릴 거거든.
아, 잘라, 잘라.
내가 너 날려버릴 거거든. 짱구를 따라하는 유튜버를 따라하는 김서연.
조금이 어디 있어요?
<laughs>
잘해버려. 조금이 내놔. 양해 돌아. 돌아오시오.
티모 해볼게요.
예.
디모데의 명을 받들겠습니다.
오. 오.
이영애 선생님 그 여름에 인터뷰하신 거. 제가요 팔다리는 흰데 햇빛 알러지가 있어서 가지고요.
<laughs>
그래서 반팔이랑 반바지는 안 입고요.
저 자르반 하겠습니다. 왕자 캐릭터거든요. 내 의지로 여기서 끝을 보겠.
내가 너 날려버릴 거거든.
데려가줘 이제는 다시 돌아갈 수 있어. 이거 잘라주세요.
내가 너 날려버릴 거거든. 꾸준히 팬분들께서 뭐 해주셨어요.
최고예요. 너무 따뜻합니다.
우리 계속 입어요, 맨날 복장을.
너무 잘 입고 있어요. 진짜 너무 따뜻해요.
우리 재웅이도 입었어요. 따뜻한.
라면 이렇게 서포트 해주신 김이담 배우님과 이진우 배우님한테 너무 감사드립니다. 네, 고마워요.
다음 저희 이제 또 2회 공연을 밤 공연을 위해서 준비하러 가보겠습니다. 안녕.
안녕.
빨간 오렌지, 빨간 오렌지, 빨간 오렌지가 지나간다.
오렌지, 빨간 오렌지, 힘내자 길들여간다.
오늘도 최최 하나
하나, 둘, 셋. 아이고,
무대로 도착을 했습니다.
했습니다.
공연까지 몇 시간 남았죠?
3, 4, 4, 3, 6,
10, 30분. 자, 이제 저는 피아노 연습을 하러 가보겠습니다.
예, 피아노. 안녕.
안녕.
하나, 둘, 셋.
내가 너 날려버릴 거거든. 지금 의자가 없어서 박진영 선생님처럼 한번 쳐볼게요.
네. 네.
아름다운 누나, 메그 누나.
메그 누나.
그런 드레스 아니어도 메그, 넌 충분히 아름다워.
나도 알아.
안녕하세요, 브룩.
안녕하세요. 숙제는 다 했어? 뭐 핸드폰 잡고 놀고 있는 거야?
이거 핸드폰 아닌데?
그러면
이거 뭔가 이거 뭐지? <laughs> 네, 여기다 깔아놓고 여러분 같이 저희 연습하는 거 보실까요? 공연 전에 몸을 푸는지. 액션! 의장님! 그리고 여러분! 안녕하시오. 계속 이 뒤에 40분가량 수고했었습니다. 아, 첫 만남? <clears throat> 아, 첫 만남? 감사합니다.
자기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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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기야.
아하. 오늘
재수없게 나 여자 너무 좋아하는데 여자가 내 판에서 깝치는 거 너무 싫어.
브이로그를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.
여자가 어떻게?
여러분들께서 너그럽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저희 브이로그 보시고 저희 작은 아씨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안녕. <laughs> 시작. 마치
마치 같이 화이팅!